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를 책임지는 비트핫의 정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퀀텀 차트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단기 조정을 거쳤지만 여전히 상승 흐름을 이어가려는 힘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이평선을 회복을 하면서 안착을 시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거래량 역시 꾸준히 유지되면서 단기적인 매수세가 아니라 중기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조정 과정에서도 큰 하락 없이 지지를 확인했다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지금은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구간에 있다는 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10시 49분이고요. 오늘은 9월 4일 목요일입니다. 자, 퀀텀 현재 3,779원으로 약 2.2% 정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은 단기 조정을 거치면서도 여전히 상승세를 이렇게 유지하려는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차트에서 보이는 이 선이 20일 이평선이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동안 주가는 이 21선 아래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7월 말부터 강하게 반등세를 보이면서 21선을 뚫고 올라온 상태예요. 현재는 이 21선 위에서 안착을 시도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이 구간에서 이 지지를 이렇게 계속해서 받아주게 된다면은 다음 단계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지난달 말에 나온 강한 양봉입니다. 당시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유입이 되면서 단기 급등세를 만들었고 이후에 조정 구간에서도 이렇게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단순히 단타성 매수세가 아니라 어느 정도 중기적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볼 수가 있겠죠. 또 하나 긍정적인 점은 이 조정을 이렇게 받는 과정에서도 주가가 크게 무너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3,600원대에서 이 지지를 확인을 하고 다시 이 3,700원대까지 올라왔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조금씩 해소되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흐름이 이어져서 다시 한번 이 4,000원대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단기 상승 모멘텀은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장이 점점 하락에서 이 상승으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자들이 저점을 확인하고 매수세를 모으기 시작을 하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이어진다면은 21선을 지지선 삼아서 이 중장기적인 상승세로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정리를 하자면은 퀀텀은 20일 이평선을 지지선 삼아서 상승세를 이어가려는 모습이고 거래량과 투자 심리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 3,600원대 지지 여부가 중요하고 이를 지켜낸다면은 이 4,000원대까지 돌파를 다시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차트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이 코인은 예측이 정확해도 대응이 늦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 다 아실 겁니다.
영상으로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급등 코인이나 테마 코인 타점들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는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히 정리된 알람이 매일같이 나가고 있으니까 어떤 구간에서 눌림이 들어올지, 그리고 어디에서 진입을 준비해야 할지 전부 미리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알람 보고 실제로 수익이 났다는 캡처, 피드백이 오늘만 해도 수십 건 이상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구독자분들이 수익이 나셔야 저희 채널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냥 진짜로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어서 드리는 정보입니다. 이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010-2481-2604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 한 번만 남겨주세요. 아니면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참여하실 수 있고요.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단기성 테마 코인부터 메이저 코인까지 지금 대응이 필요한 종목만 간추려서 드리기 때문에 정보가 많아도 복잡하게 느껴지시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점, 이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유료 상담이나 광고성 안내는 따로 없고요. 단지 구독자분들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채널을 키워가는 방식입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참여해주시면 되고, 그럼 지금부터 오늘 시장 흐름과 주요 포인트들 차근히 짚어보겠습니다. 상승장이 온다고 해서 모두가 그 기회를 잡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지금 시장에선 극명한 온도 차이가 존재를 하죠. 이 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은 지금이 매수할 타이밍이라는 판단 아래에서 비트코인과 디지털 자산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 단기 파동에는 관심이 없어요. 시장을 재편할 수 있는 구간이 왔다는 거에 주목을 하고 있죠. 이 반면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1,000의 변동에도 불안을 느끼면서 이 비트코인을 팔고 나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개인들이 팔고 나간 자리를 거대한 기관 자금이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최근에 JP모건은 한 보고서를 통해서 암호화폐 유입 자금이 이 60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 사모펀드를 앞질렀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단순한 수치일까요? 기관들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시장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신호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마찬가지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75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을 하고, 우리는 이제 이 디지털 통화 경쟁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더 이상 단순한 실험이 아니에요. 디지털 자산은 이제 미국 대형은행들이 주도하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시장 내부의 움직임도 달라졌어요. 이 예전에는 고래들이 매도하고 개인이 매수하는 구조였다면 지금은 고래들조차 장기 보유자로 바뀌고 있고, 시장 참여자 중 트레이더보다 보유자가 더 많아진 상황입니다. 이제 단기적인 차익 실현 흐름보다는 이 시간을 기반으로 한 장기적 구조적 상승이 이 시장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이 변화된 구조를 인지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의 주도권은 분명히 바뀌고 있고, 문제는 우리가 그 흐름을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가 이거예요. 이렇게 최근 시장 흐름까지 간단히 정리해드렸습니다.
보시면서 본업도 바쁜데 매일 시황 챙기고 종목까지 고르려면 너무 벅차요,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 대응 시점을 잡는 게 어렵거나 지금 어떤 코인을 봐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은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흐름을 체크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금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010-2481-2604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 한 번만 남겨주세요. 문자가 불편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 링크를 통해서도 참여 가능하고요. 짧게 정보 입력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신 분들께는 제가 직접 보고 있는 급등 가능 종목과 타점 정보를 정리된 형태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광고나 유료 서비스가 아니고 별도 비용 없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동안 수익 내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